아, 이러면 포메이션 랩이 이제 마무리되고 바로 롤링 스타트가 되겠군요.
네, 네.
자, 두 줄로 잘 정렬을 했고요. 이게 마지막 코너입니다. 이걸 돌아 나와서 출발 신호가 꺼져야 출발이고요.
그렇습니다.
세이프티카가 완전히 빠진 모습이었고 김동훈 선수가 지금 어 일단은 이 위를 한 오일기 선수보다 더 늦게 지금 있거든요. 이거는 오일기 선수가 맞춰야 되거든요. 일부러 지금 악셀 포인트를 뺏기 위함으로 지금 판단이 됩니다.
그리고 김동훈 선수의 출발이 이루어질지 뿌리거였습니다.
자, 출발했습니다.
출발했습니다.
자, 굉장히 치열하게 굉음을 내면서 출발하는 선수들의 모습인데요. 자, 일 번 코너에서
일 번 코너가
여기가 가장 문제였거든요.
자, 많이 몰리는데요. 하지만은 큰 사고는 없이 빠져나가는 모습이었고요. 일 번 코너는.
네, 미묘한 접촉이 있었지만 예, 미묘한 코스 아웃 외에는 큰 사고는 없었습니다.
네.
다행히.
오일기 선수를 압박을 하기 시작을 하는데요.
자, 바깥쪽으로 좀 밀려나간 차량도 있었습니다.
네. 아,
어, 두 대가
어우!
이게 뭔가요, 지금?
아, 이거 두 대가 다 말렸는데요.
자, 김재현 너무 욕심 부린 게 아닌가 싶은데요.
아, 두 대가 한꺼번에 아, 그리고 차가 손상이 아, 이런
아, 차량 핸들이 안 됐죠.
오!
이거 정현일 선수의 팔십일 번도 휘말렸습니다.
지금 아, 이게 뭔가 같은 팀끼리인데.
야, 이거는
예, 지금
한번 부딪히고 바깥쪽으로 나왔을 때 차량이 핸들이 되지 않았습니다.
네.
컨트롤이 되지 않으면서 한 바퀴 돌았는데 아, 같이 휘말리고 말았습니다. 아래쪽으로 다 떨어졌습니다. 팔십일 번 정현일 선수인데요.
네, 씨제이 이엔엠은 정말 안타깝게 됐습니다.
아. 네, 일 위를 달리고 있는 김동훈 선수의 모습인데 그 뒤를 지금 점점 점점 거리를 좁히고 있는 정현 선수가 지금
스타트하고 첫 랩에 어, 서주원
어, 순위가 한번 서주원 선수인데요.
중위권 싸움을 펼치고 있었던 구십사 번 서주원 선수인데 일단은 순위를 한번 내줬죠.
네.
야나기다 마사타카 팔 번 선수에게.
정현 선수 아, 지난해
어? 서주원 선수 오버테이크!
아, 서주원 선수.
성공하는 것 같죠?
네!
지금 안쪽을 잡았거든요.
이건 크로스하는 그 직전의 순간에 우리가 만나본 셈이 됐네요.
네. 일 번 코너에서 추월을 굉장히 멋있게 나갔던 서주원 선수의 모습입니다.
네, 어, 예, 네.
어, 에스씨가 나오는 게 맞습니다. 지금 이 자리는.
자, 이 세이프티카가 나오게 되면은 일단 여기서 이제 천천히 그 차를 따라서 서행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거든요.
네.
그대로 일단 위로 넘어가는군요.
예, 잘 보시면 일, 이, 삼, 사, 오, 육 위까지는 나란히 잘 달렸죠.
그렇습니다. 일단은 뭐 큰 사고 없이 잘 선수 다 빠져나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렇습니다. 근데 이 여파가 이 중반부 이후는 이런 식으로 아, 벌어질 수밖에 없는 여파로 연결이 되거든요.
네. 자, 라이트 불빛 때문에 잘 보이진 않지만 김동훈 선수 그리고 아, 이대유지가 이제 정현을 좀 약간 압박하는 느낌이 좀 나는데요.
아, 지금 정현 선수가
그렇습니다. 어, 서주원 선수 구십사 번도 야나기다 선수를 좀 압박을 하는데요.
자, 인코스 한번 찌르고 들어와 보는 서주원 인코스!
구십사 번 그리고 야나기다 마사타카의 팔 번 side by side 어느 쪽이죠?
자, 인코스는 야나기다입니다.
야나기다 마사타카.
자, 인코스 찔러보는데요.
중도 지켜보고 있는
서주원 또다시 라이브. 구십사 번 서주원.
안쪽을 잡, 아,
자, side by side로
아,
그러나
아,
이것도 위험했었네요.
자, 계속 네, 계속해서 조항우 선수하고 김, 김중근 선수하고 경합이 심했는데 저게 신호에 걸리는데 시간이 조금 걸리거든요.
김중근. 자, 그 사이에 서주원 선수는 위쪽으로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네.
네.
서주원 선수 구십사 번이 일단 젖혀내는 장면들이 있고, 어, 굉장히 빠르게 젖혀내면서 이변을 만들지 않는데요. 이대유지 칠 번!
어, 바깥쪽.
자, 정혜원 선수 계속 페이스 느려지는데요.
칠 번 이대유지!
이대유지 바깥쪽.
아, 머리를 반 이상 들이밀었지요.
자, 계속해서 올라가면 다음 코스 인코스는 이대유지가 인코스를 차지할 수 있는데요.
인코스 칠 번 이대유지, 삼십이 번 정혜원!
아, 그리고 파편을 너무 많이 밟았어요, 정혜원 선수가.
자, 다시 한번 인코스는 이대유지 같이 따라갑니다.
올라오는 뒤쪽 업!
저 서주원 선수.
오, 서주원!
업혀가네요. 서주원 삼 위!
구십사 번 서주원 완전히 두 대 배틀하는 사이에 정말 저 문 닫히기 직전에 그냥 바로 쑥 들어와 버렸어요.
자, 대단합니다.
정말 날카로운 주행이었습니다. 정혜원을 순식간에 아래로 사 위로 밀어버렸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일단 debris를 밟으면서 좀 위험했었는데 이거를 뒤에서 지켜보고 있던 구십사 번 서주원.
네, 두 개가, 두 대가 배틀을 하느라 여유가 생겨. 이 저길 진짜 조금만 일찍 문을 닫았어도 갈 곳이 절대 없었어요.
맞아요. 여기서 계속 지켜보고 있었어요. 서주원 지켜보고 지켜보고 있다가 인코스는 이대유지다! 따라간다!
네.
아, 이런 판단을 하네요.
<laughs> 네.
아, 굉장한 판단력입니다.
네.
저거 진짜 눈곱만큼만 늦었어도 안 되거든요.
네.
칼 뺀 거 같죠?
이대유지. 네.
자, 차이가 비슷합니다. 그렇게 크게 안 납니다.
빨라요. 탈출 스피드 빨라요. 서주원 빠릅니다. 탈출 스피드.
영 점 영오육 초 차이.
자, 이번에 한번 노려보시면 하는데요.
안쪽 파고듭니다. 파고듭니다. 구십사 번 서주원인데요.
인코스.
자, 하지만 칠 번 이대유지가 다시 한번 커버.
자, 이대유지 대단합니다.
아, 이걸 또 허용하지 않는군요.
네.
자, 이대유지 선수가 이제 탔던 라인이 완벽한 레코드 라인이 아닌데도 이제 지나가.
네.
이제 기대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김동훈 선수 변수 없이 마지막으로 들어옵니다.
자.
그리고 첫 번째 체커기를 받으면서 폴투인을 만들어내고 김동훈 선수의 이 번입니다.
자, 너무 좋아져.
김동훈 선수 제일
제일제당 첫 우승으로 알고 있고 김동훈 선수 얼마 만에 우승을 했는지 저 지금 계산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진짜 오래됐죠, 김동훈 선수 우승.